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스마트폰, 기기를 바꾸지 않아도 소프트웨어는 꾸준히 업데이트 되잖아? 그런데 다들 쓰는 기능만 쓰다 보니까 뭐가 바뀌었고 어떤 기능이 생겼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지? 한컴 문서도 마찬가지. 한컴 이천칠, 이천십사, 이천십팔 등등 버전은 꾸준히 업데이트 해왔는데 사람들은 뭐가 달라졌는지도 모르고 쓰던 것만 쓰더라고. 새 파일, 불러오기, 저장하기, 인쇄하기 뭐 이런 아주 <laughs> 기본적인 것들. 솔직히 인정? 그래서 오늘은 한컴 이천이십 새로워진 기능들, 그 중에서도 굉장히 소소하지만 알아두면 써먹을 일이 많은 업데이트 내용 알려줄게. 그리고 뒤에선 많이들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어서 깜짝 큐 앤 에이 시간도 마련했다는 거. 그럼 시작해볼까? 문서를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licorice? 리코릭스? 라이코리스? 이럴 땐 모르는 단어에 블록 지정을 하면 실시간으로 검색된 사전 결과가 나옴. 당연히 한글도 한자도 다 되겠지? 그리고 검색 후에 각주 혹은 미주를 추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서의 자동 입력도 가능! 앞으로는 이런 긴 영문이 나와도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다는 거. 긴 문서에서 특정한 쪽을 아예 날려버리고 싶을 땐 이렇게 수작업으로 지우면 앞뒤로 내용이 흐트러지잖아? 이럴 땐 쪽지우기를 사용하면 돼. 지우고 싶은 해당 쪽에 커서를 두고 쪽 탭에 들어가서 쪽지우기 클릭! 그러면 해당 쪽만 싹 없어져. 클릭 한 방이면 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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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 쪽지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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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지우기. 어? 다 어디 갔지? 잠시 타노스의 빙의함. <laughs> 보통 문서에 영상을 첨부해야 할 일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하이퍼링크를 넣잖아? 사실 좀 번거롭지. 확인하려면 인터넷 연결은 기본이고 클릭해서 창 띄우고 버퍼링까지. 근데 이제 안 그래도 돼. 입력 탭, 멀티미디어, 동영상 클릭, 삽입하려는 영상 주소를 넣어주고 삽입, 플레이. 진짜 진짜 알아두고 쓰면 너무 좋은 기능인데 많이들 모르더라고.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제안서 한번 컬러풀하게 뽑아보고 싶은데 부장님이 아깝다고 컬러 잉크 못 쓰게 함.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어.
그래서 웬만하면 흑백 잉크 써야 하는데 지금까진 미리 보기 화면에서 컬러 쪽만 확인할 수 있었잖아? 이젠 흑백 인쇄도 양질로 나올 수 있게 미리 보기 탭에서 회색조 보기가 가능한 데다 연한 회색조 등 원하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 이것도 꼭 한번 체크할 것. 자, 그리고 오늘 내용 끝내기 전에 짤막한 큐 앤 에이 시간 가져볼게. 쓰면서 은근 불편했는데 방법을 몰랐던 것들 한번 알아볼까? 한컴 문서 쓸 때 맞춤법 오류가 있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빨간 줄이 쳐지잖아? 뭔가 선생님한테 빨간 펜으로 지적당하는 기분? 이걸 없애고 싶을 땐 도구 탭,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편집 탭에 들어가 맞춤법 도우미 작동 체크를 해제해주면 됨. 그러면 더 이상 빨간 줄이 나타나지 않아. 고민 해결?
한컴 문서에 영타를 칠 때 말이야, 사전에 없는 단어거나 하면 이렇게 한글로 바뀌어버리잖아. 그대로 영어로 작성하고 싶을 땐 간단해. 도구 탭, 글자판, 글자판 바꾸기, 기타 탭에 들어가서 글자판 자동 변경 체크를 해제해주면 끝! 이러면 말도 안 되는 영어를 쳐도 한글로 변환되지 않음. 많이들 모르고 있었던 소소하고 유용한 기능들 오늘 숨가쁘게 방출해봤는데 마음에 듦?